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좀 생소한 베체병이라는 어, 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환자분에 대한 이야기도 말씀을 나눴었는데, 어, 오늘은 그래도 베체트병은 많이 좀 들어보셨던 질병일 것 같은데 오늘은 정말 더 한 번도 안 들어보셨을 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네, 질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물론 지금 제가 쇼그렌 증후군 환자분을 관리를 하고 있고요. 어, 실제로 제가 관리를 하면서 어떻게 좀 어, 개선되는 이 속도라든가 어떤 영양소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이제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선 일단 쇼그렌 증후군이 뭐냐, 이제 요거부터 혹시 나도 그런 질병하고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음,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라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베체트 병도 그, 그 질병을 발견한 의사의 이름이었잖아요. 그런데 쇼그렌이라는 그 분의 그 의사 선생님의 이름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네, 어, 에서 먼저 이렇게 명명이 됐는데요. 이분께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 대해 연구를 하셨던 의사 선생님이신 거예요. 그런데 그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중에 좀 입도 많이 마르고 눈도 건조해지는 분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어, 왜 이런 의미 있는 이런 일들이 좀 공통적으로 나타나나. 물론 공통적인 거는 일부가 그렇겠지만, 그래서 어, 그분들이 이제 연구를 하셨는데, 이제 이 질병이 뭐냐면요. 우리가 눈물이나 이 침을 분비하는 이 분비샘을 외분비샘이라고 하는, 바깥으로 분비하는 데서 외분비샘이에요. 그런데 이 외분비샘을 공격하는 면역세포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기능을 잘 못할 거 아니에요. 참 면역세포가 참 다양하게 우리를 공격하는 것 같아요. 아토피는 내 몸에 들어오는 음식이나 환경을 공격해서 피부에서 전쟁을 일으키고, 또 그걸 또 기관지에서 일으키고, 관절을 공격하고, 갑상선을 공격하고, 이제는 심지어 어디까지 외분비샘까지 공격하고, 이렇게 공격을 해서 그 기능을 마비시키는 네, 질환이 쇼그렌 증후군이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베체보다는 조금 나은 게 뭐냐면요. 우선은 진단 기준이 있다는 거. 어, 그거 그것만으로도 진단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내가 유난히 눈이 너무 건조하다. 물론 어떤 노화로 인해서 눈 건조할 수 있고요. 입이 마르는 것도 노화 현상으로 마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너무 많이 건조하다라고 많이 생각이 드신다면 좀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검사를 보면요, 그 제가 아나항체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게 항핵항체라고 하는 건데 일반적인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을 가려내는 그런 항체 검사거든요. 물론 이거는 쇼그렌 증후군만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알에이 팩터도, 왜냐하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군 중에서 쇼그렌 증후군 환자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알에이 팩터를 검사하는 거, 그리고 뭐 제가 항상 누누하게 말씀을 많이 드렸던 씨알피나 이에스알 검사도 같이 동반될 수 있는데, 그러면 쇼그렌을 딱 지목할 수 있는, 딱 특정 지을 수 있는 검사가 이름도 되게 어려워요. 안티 에스에스에이 알오 antibody라고 해서 이름이 너무 길죠. 또 이거 말고도 안티 에스에스에이 알오가 아니라 뭐 다른 이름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안티 에스에스에이라는 그런 항체를 검사를 해서 이 검사 기준보다 높게 나오면 쇼그렌이다라고 진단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단 기준만 확연하, 확실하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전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자, 다른 자가 면역질환 중에서 진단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무슨 병인지 모르고 계속 살아가시는 분도 많고, 의사 선생님들마다 이럴 것 같아, 저럴 것 같아. 그럼 환자분들 얼마나 불안하시겠어요. 어떤 진단을 정확하게 받지 못한다는 상황에서. 그래서, 어, 이런 검사를 통해서 이게 쇼그렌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주 이 발생하는 이 성별을 보면요, 남성에 비해서 아주 확연하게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거의 뭐 열 배라고 생각하시면, 문헌에는 아홉 배 이상이라고 써 있거든요. 쉽게 생각해서 한 열 배 되나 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느냐? 우선은 눈에서 눈물이 나는 거는요, 우리가 눈이라고 하는 이 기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우리 몸에 있는 진액들은 다 보호하는 역할을 해줘요. 입에 있는 침도 마찬가지고. 눈에서 눈물이 잘 안 나기 때문에 눈에 있는 상피세포가 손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각막염, 결막염 이런 염증에 시달릴 수밖에 없고요. 또 아무래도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면역 억제제나 스테로이드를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바이러스성이나 세균성 그런 감염성으로 염증이 눈에 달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것 때문에도 사실은 그 건조증이 생기지만 그런 게 아닌데도 자꾸 눈이 너무 건조해진다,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안에서 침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느 날 입이 아 내가 좀 마른다, 물을 마시고 싶다 정도가 아니라 음식을 씹어서 씹기는 씹을 수 있, 있을 수 있는데 목에서 안 넘어갑니다. 넘기는 연하라고 하죠. 연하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먹을 때마다 목에서 넘기기가 힘들어. 그러면 그럴 때 보면은 입안이 엄청 많이 말라 있거나, 그래서 우리가 감기가 걸렸거나 어 막 고열에 시달리거나 약까지 먹어가지고 입안이 막 건조해질 때는 목에서 안 넘어가서 입맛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목에 넘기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어떤 영양제를 드려도 아, 목 넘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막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이게 입안이 건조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게 어떤 이건 질병 상태가 아니라 내가 입이 조금 좀 다른 분들과 조금 더 건조한 것 같아 라고 느끼신다면 여기 이렇게 침샘이 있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자극하시잖아요. 그러면 침이 나도 모르게 침이 쑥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입이 마르거나 긴장된 상태에서는 여기, 여기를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좀 연세가 많으셔서 정말로 좀 노화현상으로 그러셨다면은 어, 밥 먹기 전에 좀 여기를 이렇게 자극해 주시면은 입안에 좀 침이 고이면서 음식에 대한 맛도 좀 더 잘 느끼실 수 있고 이 목 넘김도 굉장히 부드럽게도 하실 수 있다는 거. 또 요 갑자기 요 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어, 그 협심증으로 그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그 혈관 확장제를 드셔야 되는 아주 위급상황에 드시는 약인데요. 갑자기 가슴이 너무 쪼여가지고 숨을 쉴 수가 없다. 그러면 아주 조그만, 정말 아주 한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돼, 이 밀리미터는 좀 넘나 봐요. 삼 밀리미터 정도 되려나요? 아주 조그만 약을 혀 밑에 녹여서 이렇게 넘기는 그렇게 응급상황에 쓰는 약, 심장 약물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가슴이 갑자기 쪼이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에 막 교감신경이 올라오면서 긴장이 확 되면서 입도 마르고 막 온통 신경이 막 곤두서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 침에 녹여가지고 먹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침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약물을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신다면 약물을 드셔야 되는, 갖고 다니시거든요. 응급약으로. 그럴 때는 그 약물을 넣으시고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침이 고이기 시작하면서 약의 흡수가 훨씬 빨라집니다. 혈관으로 흡수가. 이거는 팁으로 하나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침이 너무 안 나온다 그러면 침샘을 좀 자극한다. 근데 침샘을 아무리 자극해도 나는 도저히 침이 안 나온다. 아, 근데 쇼그렌 혹시 아닐까? 라고 어, 어, 모두 다 의심하신다 그러면 자꾸 어, 너무 건강 염려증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 조금 객관적으로 조금 심각하다 그러면 한번 의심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호흡기에 있는 이 기관지에서는 점액을 분비를 시킨다, 코에서 점액을 분비하는 것도 어, 제가 계속 면역세포, 면역세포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면역세포는 내 몸을 돌아다니는 이런 어, 활동을 하는 실제 세포인데요. 저는 면역물질, 그러니까 외부에서 어떤 균이 왔, 들어왔을 때 내가 물리적으로 막을 수 있는 거는 면역 물질이라고 봐지는데, 그런 것들이 다 이런 어, 분비샘에서 나오는 침이라든가 눈물이라든가 점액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 세포를 뚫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건조한 방에서 잠을 잘 때 우리가 음, 습기 조절을 잘하라는 이유가 감기 예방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건조하면 기관지가 마르면 이 코나 코를 통해서 입을 통해서 바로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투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촉촉해져 있으면 잘 침투를 못하는 거예요. 우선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뭐 우리 오미크론 너무 지금 공포 상태잖아요. 그래서 자기 전에 이 습기를 조절하고 좀 어느 정도 물을 좀 충분하게 드시고 이렇게 몸의 어, 습기를 잘 조절하는 게 면역을 향상시키는, 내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바이러스를 막는 한 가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또 어디서 또 이런 분비가 될까요? 우리가 소화액, 소화액도 이런 분비샘에서 소화액이 나오는데 이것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소화도 잘 안 되죠. 소화가 잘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음식이 계속 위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고, 머물러 있다 보면 우리나라 음식이 맵고 짜고 이런 음식들이 많은데 위에 아무래도 머물러 있다 보면 위에 손상이 가고 궤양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연결 연결이 되는 겁니다. 아, 이게 외분비샘 하나를 침범하는 거가 이렇게까지 문제를 심각하게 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생식기에 특히 이제 어, 질이 건조해지신 분들 많거든요. 질이 건조해지는데 아, 내가 폐경돼서 건조해진 것도 그건 좀 다른 얘기죠. 폐경이 되기 전에도 이상하게 건조해졌고 뭐 이렇다면은 어, 질에서 분비되는 분비물도 당연히 적게 돼서 우리가 성교통을 네, 심하게 앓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우리 몸에서 생기는 이런 어, 외분비샘을 공격했을 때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눈물, 입, 위부터 해서 기관지까지, 그다음에 질까지 다 연결되는 고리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액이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진액이 빠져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어, 이 문제를 이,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데 한번 구글 찾아보세요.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러면 답이 뭐라고 돼 있냐면 특별하게 해결할 방법은 없다. 대증요법 하라. 그럼 이제 대증요법 들어갑니다. 눈에 건조해지면 인공눈물 계속 넣어야 돼요. 안과 가서 인공눈물 처방받으시든지 아니면 약국에서 사서 드시든지 애 맨날 넣어야 되고요. 입이 너무 말라서 삼키기도 힘들다 그러면 영양, 영양소에 대한 불균형도 당연히 생길 수 있겠지만 또 인공침이 있거든요. 침을 넣어야 돼요. 좀 은근 뭐랄까요. 우리가 침을 여기다 직접 넣는다는 거, 눈물은 많이 익숙한데 침은 좀 넣기가 좀 그럴 것 같은데 실제로 인공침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침을 또 넣어야 되고요. 또, 또 뭐가 있을까요? 물도 많이 드셔야 되고, 또 입안에 침이 없으면 가장 문제가 또 되는 게 뭐냐면요. 음식뿐만이 아니라 치아가 썩어요. 치아 우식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 우리의 이 침이 면역 물질을 가득 쌓여 있고 세균으로부터 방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완전히 세균으로부터 노출이 돼서요, 치아 우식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입이 건조한 사람들은 치아 관리를 잘해야 되니까 또 양치도 또 잘해야 되죠. 물로 항상 또 잘 항상 헹구고 입안에 점액을 침으로 또 보충해줘야 되고 너무 번거롭죠. 그리고 또 질이 건조해지면 뭐 윤활제를 써야 된다거나 이런, 그러니까 온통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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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것들이 집안에 장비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너무 불편하고 자유롭지 못하죠. 참 어디 한번 며칠 여행이라도 간다 치면, 함께 단체 여행이라도 간다 치면 계속 뭘 넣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 이게 질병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몸의 면역 환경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이 질서가 깨지지 않게 관리해야 되는 게, 한번 질병이 생기고 나면 그게 전신적인 부작용으로 오기 때문에, 특히 쇼그렌 증후군은 정말 눈에 다른 사람들이 보여지지도 않는 이런 이 불편함 때문에 어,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 쇼그렌 증후군. 그래서 약물은 또 뭘 쓰냐면요, 살라겐이라는 약물이 있는데요. 이게 침샘이나 이런 것들 자극해서 침을 나오게 하는 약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laughs> 뭐가 나오겠어요? 땀도 엄청 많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아주 불편해요. 그리고 야, 그 약물에 대한 부작용을 이렇게 보면, 리스트 보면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어, 어떤 약물을 썼을 때는 어떤 부분이 분명히 개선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걸 약물로 쓰게 되는데, 그게 그게 하나만 딱 집어서 효과가 보면 좋은데요. 몸의 전신적인 작용으로 내가 원하지 않는 증상들이 막 생기는 걸 이제 부작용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영양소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한 포인트를 좋게 해서 먹었는데 결국 내 몸의 전체적인 시스템을 함께 좋아지는 거 가기 때문에 약물과 우리가 영양소는 정말 어찌 보면 같은 역할을 같이 시작을 했지만 여기는 선한 역할을 계속 순기능을 해주고요. 여기는 역기능을 함께 같이 가야 된다는. 그래서 그런 질병으로 진입하기 전에 관리해야 되고, 진입을 했을 때도 약물과 함께 나는 어떤 관리를 할 것이냐에 대한 선택이 현명한 어, 우리 그 환자분들이라면 음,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뭐 복통이나 설사도 되게 많고요. 자, 오늘 쇼그렌 증후군 생소한 이름이기도 하고요. 어, 조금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뭐, 뭐 재미가 없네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저는 많은 분들이 다 봐주셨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정말 소수의 이런 희귀난치성 질환 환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런 쪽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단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삶에 영향력을 좀 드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전달해 드린 거니까, 혹시 제 영상을 계속 구독하셔서 보시는 분들이 아, 오늘은 너무 재미가 없어 <laughs> 이렇게 하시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시간 네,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쇼그렌 증후군을 어, 류마티스 관절염을 함께 앓고 계시는 환자분의 개선되고 있었던 그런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